어린이 성경 이야기. 첫 번째 순교자 스데반 집사. 예수님의 제자들은 복음 전하는 일에만 최선을 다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들 중에서 일곱 명의 대표 집사를 뽑았습니다. 그 중에는 스데반 집사도 있었어요. 스데반 집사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해서 제자들처럼 놀라운 기적을 많이 베풀었습니다.
아이고, 내 병이 나았어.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그러자 이를 시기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잡아다가 거짓 고소를 했어요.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고 율법을 고치려 했다며 거짓말을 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스데반은 조금도 떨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택하신 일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차분하고 똑똑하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인 죄까지 낱낱이 말하자 스데반의 말을 듣던 사람들은 마음이 찔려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clears throat> 아유, 저게 무슨 소리야? 아니, 우리가 뭘 어쨌다고 그래? 하나님을 모독한 저놈을 죽여야 한다.
죽여라! 죽여라! 사람들은 죄 없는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갔어요. 그곳에서 돌을 들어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하늘을 우러러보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오른쪽 자리에서 내려다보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스데반은 얼굴이 천사같이 환해지면서 기도했습니다.
오, 주님, 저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죄를 저 사람들의 탓으로 돌리지 말아주시옵소서. 주여.
스데반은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예수님을 위해 죽은 첫 번째 순교자가 된 거예요. 이후로 예루살렘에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더욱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더욱 빠르게 온 세상에 퍼지게 되었죠. 결국 스데반 집사와 같은 순교자 덕분에 교회는 더욱 부흥하게 되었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복음을 증거하다가 안타깝게 돌아가신 순교자들이 아주 많아요. 우리 그분들을 잊지 말고 늘 감사하도록 해요.